그래서 제가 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부끄럽고 어색하고. 술이 근데 하나의 큰 그거긴 해. 술을 먹어야 그치?
기승전은 술이네 우리.
나도
나 그 댓글에 봤어.
크기가 익숙하다.
나 하나만 다시 보여주세요. 인류의
소통이 안 됩니다요, 마님.
그러니까 내가 내가 재승을 질투하는 거라고.
언제 잘 거예요, 언니들?
내일.
자나?
내일 잘 건데.
안 잘 건데?
언제 잘 거예요?
안 잘 거야.
세상 우리
내일 출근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일 몇 일인데?
수요일.
모르는 척이지.
니나 하셈.
최종은 왜?
근데 재승 얘 데려갈 수 있겠어? 얘 얼굴이
너 여기서 자고 갈래? 여기 고양 여기 좀 닦고.
자고 가도 좋아.
제재랑 제재랑 베베랑 너 품에 안겨줄게.
제재 제재베베랑 같이 자.
우리 혹시 너 아니지?
아, 뭔 개소리야.
재열제이.
재승은 나랑 희연이랑 둘이 여행 보낼 수 있어?
그때 몇 번 보내도 괜찮았는데.
단둘이.
진짜?
단둘이 간 적 있어? 그럼 우리 둘이 가는 거는?
나도 근데 인정하긴 해.
그 현서랑
가수상이 되긴 해.
나는 아린님이랑 재승보다 난 현서님이랑 재승이 더 싫어.
둘이 갔었잖아 근데 몇 번.
어 그러면 데리고 가야겠다. 재승 재승 나.
너 그냥 너
별로 안 싫다고.
근데 진짜 그때 다시 한 번 말하지만 이건 진짜 개오바였어. 손 씻는데 씨발 봐봐.
아 그래! 씻는 사람이었어.
이런 바람핀 자식.
이렇게 씻는 거야.
그게 아니라 고등학교 때 배운 손을 깨끗하게 씻는 방법 중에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나랑 씻을 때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왜냐면 우리 고등학교 때가 메르스 시대였어.
쉴드 쳐준다.
나도 같은 시대에 살았어.
동갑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오바잖아.
아니 그게 이게 아니라 이렇게 닦는 거예요.
오, 뭐야, 안 돼? <laughs> 삐졌는다는 건 뭐야?
근데 이게 시그널이잖아 솔직히.
이게
그거 맞지?
이게 맞아요?
그거 맞지?
보여줘, 보여줘.
거리감 느껴져가지고.
아 진짜 나에 대한 그런 수많은 의심이 있는데 난 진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
큰 거에 대한 거리감이 느껴져서.
근데 그 근데 그걸 제 제이님밖에 모르잖아요.
난 자신 있어.
그러니까.
그냥 나 전 여친들 다 연락을 해볼까?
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나 한번 해보면 안 돼?
공개 한번 하자.
아, 진짜
지금 연락책이 없어서 댓글을 달아주세요.
나, 나 정재열 전 여친인데 나 정재열
인류의
<laughs> 난 진짜 도깨비방망이야. 난 진짜 금나라 뚝딱 은나라 뚝딱이야 진짜로.
도끼병 있다.
제이가 그거를 제이가 그거를 이렇게 나에 뺏기기 싫어가지고 숨기고 있는 거야.
언니가 말해줘 언니가.
아 일부러?
언니가
그거
그럴 수 있겠네.
말해줘. 어, 카메라 한번 해줘요.
어 깜짝 갑자기 정색해버린다고?
보여줘 그냥.
쟤는 아까부터 보여주라 했어.
보여줘! 보여줘!
난 진짜로 진짜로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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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나 진짜 자신 있어.
그냥 그 먹었어? 응? 먹었어?
아 몰라.
어.
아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우리.
와, 씨발 sweet한 척,
짱구다.
와!
sweet한 척 족같다.
야 넌 척이라도 해. 이빨로마.
야, 야, 다 보여달라고 하는데 무슨 sweet한 척을 해.
그래도 해줘.
해줘. 나 뜯어 뭐 줘.
해줘.
뭐라도 줘.
해줘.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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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줘. 나 재생 개 sweet한 거 이렇게 까줘줬잖아.
베베야. 베베야.
어 어 어 어.
아 자기.
이거 이대로 커뮤니티에 이만큼 올라와가지고.
아. 난 익숙해.
아.
익숙해.
아 많이 힘드셨겠어요.
익숙해 익숙해.
이제 익숙할 거야.
저 익숙하다 익- 크기가 익숙하다고.
자, 한 번 다시 보여주세요.
아 이거예요?
어 이거는
아. 아, 이 정도구나.
익숙해. 많이 보다
아.
한 번 다시 보여주실 수 있어요? 한 번 다시 보여주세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그만해.
아, 한 번만요.
난 진짜 당당해.
아 제발요.
아, 진짜 아까 한 번만요, 근데.
익숙해.
수진이, 지혜 꼭 연락 남겨줘. 수진이, 지혜는 저랑 상관이 없습니다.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아랍상에다 코 크고 약간
그리고 까마코.
아.
어.
근데 아린의 이상형은 재승과 승배 중간이야.
와.
맞지 않아? 하지만
중간이 아니라 승배 업그레이드 단계, 재승의 업그레이드 단계에서 중간인 거지.
그래, 봐봐. 이런 느낌의 조합이야.
아. 근데 좀 양키나야 좋긴 해.
재승이야 승배야.
승배님이 뭐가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아니 여행 보내주게 당연히.
재승 승배 중에 내가 같이 여행을 간다면 그럼 재승이지.
어. 간택당했다.
왜냐면 승배님은 너무 착해. 착해서 잘 맞아줄 것 같아.
어 옆에서 막 뭐 어머한다 어머한다 윙크한다.
아 알레르기야.
근데 공교롭게도 어 너무 좋아.
근데 별로 안 친해서 친해지고 싶다 이게 그 있는 거지.
재승도 아린이가 이상형이다.
아니 나는 근데 나는 진짜 찐으로 진짜 찐으로 아린님이랑 재승이랑 둘이 여행 가는 것보다 난 이렇게 여행 가는 게 난 더 걱정되는 사람이야.
진짜 찐이야. 진. 그래 그렇다니까.
오지명이야 오지명.
왜냐면 왜냐면 케미가 달라. 여기는 약간 일방적인 느낌이고 여기는 둘이 티키타카 느낌이라서.
아, 약간 일방적? 일방.
근데
그러면 재승이 말해봐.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이랑 여행 가야 된다면 승재랑 갈 거야, 아린이랑 갈 거야?
누구랑 더 이상형인지. 어차피 누구랑 말하든 아니 잠깐 누구랑 말하든 어차피 재승 내일 죽을 건데 그러니까 한 명 이제 오늘 말하고
아니 눈, 눈 가려, 눈 가려, 눈 가려.
어차피 죽을 거니까 그냥 말해.
오늘까지 살 수 있으니까 말해볼까.
어차피 뒤질 건데 그냥 막 하고 싶은 말 다
그냥 잘 말해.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해도 말해.
하고 죽어.
사실 둘 중에 떼주자면.
어, 떼지자면
어.
궁금해.
성격 외모 다 좋아.
궁금해.
그냥 뒤돌아 있어.
너무 재밌겠다.
긴장감, 긴장감. 하면 돼?
누구인지.
원본 소스?
누구인가?
저는
누구인가?
됐어?
아 됐어 됐어. 우와 귀엽다. 근데 뭐가 중요해? 희연이랑 재승이랑 사랑하는데.
너는 만약에 승배가
난
능, 능지 셔츠 한번 해봐. 팔다리 앞뒤로 다 찢어버려 말. 말 난 난 아린도 같이 묶어버려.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의 팔다리 다행이다. 왜 왜?
해. 체인지 데이지 해.
어 좋다. 진짜 지겨워 그만하고 싶어요 그냥.
그러면 희연이랑 재승 재열이랑 여행 가고 재승이랑 현서랑 여행 가.
아니 똑같잖아. 그 뭐가 바뀌냐고.
그럼 너랑 너랑 승배랑 가.
어 그러면 현서
아 승배 승배님 아
왜 왜?
어 똑같아.
재현님 아 재현님
왜?
그러면 승배랑 저랑 갈게요.
깜짝이야. 아 그럼 일로 가야지.
승배
승배랑.
고라니.
뭐야 이거 혹성 탈출이야 뭐야?
나는
아.
어디가 더 싫어요? 어디가 더 싫어?
나는 언니 나는 나는.
제이랑 여행.
난 나는 나는
에 숨기세요.
그럼 승배 지수.
헐 체린.
좋아.
그럼 승배 지수?
조용조용한 스타일.
보링.
근데 근데
와 진짜 나빴다.
아니 왜? 아니 왜?
개쓰레기다.
아니.
오히려 제일 위험한 게 기동 아린이야.
자기 전에
아 오히려
아.
아 뭔가 약간 기동이가 다른 애들이랑 사고가 안 날 것 같은데 뭔가
아 맞아.
아린이랑.
아린이랑은.
아니야. 나 기동이랑 야해.
나 그 댓글에 봤어.
어어어?
언니 뭐라고요? 언니 뭐라고요?
아니 근데 그건 더러운 거잖아요. 기동이랑 야하대요 자기가.
아니 잠깐 잠깐 이거 편집할게요. 왜냐면 예비 신부여서 결혼 80일 남은 예비 신부.
나 기동이랑 진짜 야해.
뭐가 야해요?
딥해.
야!
아, 친해졌어.
야, 언니, 야, 야, 이게 야한 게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현선이 신부님 생각하세요.
아 그게 아니라. 아 싫어.